아이고, 그렇게 뭐 어디 가겠어? 끝까지 이렇게 하시겠다 이거지? 알았어. 그거 오래 걸리잖아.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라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시작. 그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안 될까요? 꼭 자기 방법으로 해야겠어요?
네.
빼기 가면 바꾼다고 했다.
네.
선생님 증거물로 유튜브에 올려놔야 되겠어, 오늘. 그때 가서 내가 언제 그랬어 이런 소리 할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어우, 약분까지? 잠깐! 마지막이니까 오늘 새해 이제 맞이하는 마지막 날, 마지막 학생이거든? 선생님 소원으로 이제 선생님 하라는 대로 해봐요.
네. 저는 이게 새해 소원이 아닌데.
어? 그거 사십 얼마 맞아요?
맞겠죠?
어, 맞네. 어, 잠깐! 선생님이 해달라는 대로 하라니까?
<laughs>
여기 얼마야? 또, 그렇지. 그렇지. 또, 가분수로. 십오와. 야, 가분수로 하니까 그거나 말 안 듣네.
육, 십구, 이십일
약분은 더 안 될까요?
분?
음.
어, 되네.
에휴, 하여튼 빼기 가서 선생님 말 안 듣고 여기 위에 한 것처럼 하면
네.
저 핸드폰은 선생님 거가 되는 거예요.
안 돼요.
약속이야. 잘 지켜.
저는 약속을 한 적이 없는데.
빼기 할 땐 선생님이 하란 대로 푼다며.
그거 건 적은 없는데.
알았어요. 걸, 걸진 않았지만 약속은 한 거다.
네.
선생님 방법대로 풀어야 돼요.
네.